네, 안녕하세요. 성동 낭만티비 보이는 라디오의 성동의 소리 김목진입니다. 네, 오늘은 단기 사천삼백오십육 년 음력 칠월 이십이일 처사가 지나고 흰 이슬이 내린다는 백로의 계절로 지루했던 장마와 무적의 무더위도 물러가니 천고마비의 시절로 가을을 맞이합니다. 아름답고 양명한 날씨에 오곡백과 무르익는 황금빛 들판에 풍작을 기원하며 결실의 기쁨이 가득한 풍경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가정에도 가을의 정취가 풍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 주는 사회복지사의 주간입니다. 사회복지사의 주간이란 국민의 사회복지에 대한 이해를 증진하고 복지사의 노고를 치하하기 위한 날로, 네, 세계 청소년들의 잔치 스카우트 연맹 제십칠 회가 천구백구십일 년 고성 설악에서 열린 이후 삼십이 년 만에 두 번째인 제이십오 회 사상 최대 규모의 새만금 잼버리, 세계의 젊은 청소년 친구들과 우정을 다지며 한국의 전통적 풍습과 문화를 배우는 야영축제가 준비 착오와 기후변화로 막을 내렸지요. 비록 대회 준비에 미흡한 점은 있었으나 대형사고 없이 끝난 이번 대회에 모험을 통해서 미래 인류를 도전하는 역동의 꿈을 심어주고 한국의 이미지를 심어줌으로 우리 청소년들에게도 국가 브랜드를 과시하며 이를 토대로 국제무대의 발판과 국력 향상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서 다시 노래 한 곡 듣고 구월의 역사 살펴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박일남의 히트한 곡 오민우 작사 작곡의 갈대순정, 박일남의 음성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사나이 우는 마음에 그 누가 아랴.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사랑엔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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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의 순정. 말없이 보낸 여인이 눈물을 하랴. 가슴을 파고드는 갈대의 순정, 못 잊어 우는 것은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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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의 순정.
네, 이달은 철도의 달입니다. 교통이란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물류 이동수단이죠. 오늘은 백삼십삼 주년을 맞는 우리나라 철도의 날, 철도의 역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인 물류 운반의 왕 철도는 천오백 년대에 영국이 시작으로 프랑스에 이어 유럽 지역의 철도 시발 지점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천팔백구십구 년 구월 십팔일 인천 제물포에서 서울 노량진까지 경인선 신설로 개화문명의 상징인 철도가 최초로 개통된 기념일은 중요 교통수단의 비중을 깨닫고 철도 종사원의 노고를 치하기 위하여 국가가 지정한 기념일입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구월 십팔일 개통한 후 천구백삼 년 러일 전쟁의 반발로 일본은 군사적 목적을 위해 천구백오 년에 경부선과 경의선을 신설, 만주 안동현에 이르기까지 세운 간선은 군용 물류수단으로 신설되었지요. 그 후 일본은 을사조약이 체결되면서 경제적 착취를 위하여 광물수단으로 호남선, 평원선, 영암선, 영월선, 만포선, 장항선, 그리고 천구백사십이 년에는 중앙선까지 개통이 되었으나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 피해를 입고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 후 전쟁의 폐허를 딛고 복구가 되어 현재는 터널, 교량 같은 토목기술의 발달과 전기통신 같은 발달로 중요한 육상교통수단으로 전국 생활권을 유지하면서 대량의 물류수단은 산업화의 왕자로 군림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참고로 케이텍스는 하루 이동 승객이 십만 칠천여 명이라고 하며 또 우리나라 각 역의 이용객 수의 순위를 보면은 제일 위 서울역 구백팔십팔만 명, 이 위는 동대구역 오백이십이만 명, 삼 위는 용산역 오백만 명, 사 위는 대전역 사백사십이만 명, 오 위가 부산 삼백구십삼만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일 생활권에 도달한 발전상은 국력의 자긍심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시 노래 한 곡 듣겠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은 실패도 후회도 있는 법입니다. 인생시계 김용림의 음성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장춘몽 한때더라 도란도란 살아보자. 밉다가도 고운 것이 사랑 사랑 아니더냐. 오늘이 간다고 서러워 마라. 또 내일이 오는 것을 해낸 세월 탓하지 마라. 인생 시계 돌고 돈다. 세월 위로 구름이 간다. 홍야 홍야 살아보자. 미련도 후회도 지나보니 한때더라. 알다가도 모를 것이 사람들의 마음이냐. 오늘이 간다고 서러워 마라. 또 내일이 오는 것을 차곡차곡 쌓인 세월 인생 시계 돌고 돈다. 힘겨워도 모두 버리고 웃자 웃자 웃어보자. 일장춘몽 한때더라 도란도란 살아보자. 밉다가도 고운 것이 사랑 사랑 아니더냐. 오늘이 간다고 서러워 마라. 또 내일이 오는 것을 해낸 세월 탓하지 마라. 인생 시계 돌고 돈다. 정든님과 마주하면서 홍야 홍야 살아보자. 홍야 홍야 살아보자.
아, 아, 네. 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우리 복지관 현관 로비에서 자연과 함께하는 초록 작품전이 구월 팔일까지 진행되니 많은 관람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복지관 소식 마치면서 신청곡 순서입니다. 이번 신청곡은 칠십사 세 김경희 회원님께서 신청하신 곡입니다. 이분은 성격이 쾌활하시고 인품과 안목이 풍부하신 이 회원께서는 친구 소개로 회원 가입하시고 포크댄스, 라인댄스, 줌바댄스, 신바람댄스에서 겨우들과 우애가 각별하여 유대관계가 원만함으로 많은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너무 행복하다 하시며 귀가길에는 항상 칠십구 세 강한연 회원님과 동행하며 형제같이 동고동락으로 하루 일과를 지낸다고 하시며 신청하신 곡 양희은의 참 좋다를 강당 프로그램 시간대마다 항상 경쾌한 율동으로 서로 보며 미소 짓던 모든 분들과 함께 듣고자 신청하신다며 신청하신 곡 양희은의 참, 좋, 참 좋다를 같이 듣겠습니다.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 바람이 참 좋다. 볼내음도 참 좋다. 살랑대는 머릿결 사이로 너의 눈망울이 예쁘다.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두 눈 감고 날아가 두 팔 벌려 하늘 보며 내겐 소중한 너를 부르네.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두 눈 감고 날아가 두 팔 벌려 하늘 보며 내겐 소중한 너를 부르네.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예. 아, 예. 예, 지금 들으신 곡은 강당 프로그램 참여의 회원이신 칠십사 세 김경희 회원님께서 신청하신 곡이었습니다. 식초, 절기상 초가을이죠. 기후변화에 민감한 계절입니다. 노인건강 각별한 관심으로 풍요로운 가을을 맞이하시기 바라면서 노화 피, 노화의 필수는 식초라고 합니다. 노인 건강에 유익한 식초는 우리 몸의 모든 노폐물인 젖산을 분비해서 피로를 풀어주고 활력을 되찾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소화 기능을 높이는 연동운동과 각종 유해 세균을 억제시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는 노인 건강의 필수 조미료입니다.
식초는 모든 조리의 비린내와 느끼함을 없애며 특히 푸성기로 조리한 여름철 식조료에 식중독을 막아주는 향신료입니다. 노화를 방지하는 식초 사용으로 노인 건강 지키시고 풍요로운 가을 정취로 노인여가 풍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육일 수요일 성동 낭만티비 보이는 라디오로 보내드리는 성동의 소리 여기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촬영, 편집, 연출의 이선경, 진행의 김목진, 성동의 소리였습니다. 이선경 씨 수고하셨네요.
네, 어르신도 수고하셨습니다.
네.